20세기 최대의 신학자라고 하면 칼 바르트를 꼽습니다. 스위스의 신학자죠. 이 칼 바르트는 엄청난 양의 글을 남겼습니다. 그가 교회 교의학이라고 하는 수천 페이지의 책을 썼는데 그 책을 다 쓴 다음에 누가 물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할 때 그분은 주저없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했습니다. 수천 페이지의 책의 내용을 한마디로 한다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러분, 성경이 몇 페이지일 것 같습니까? 성경 구약이 한 1330페이지, 신약은 한 420페이지 되죠? 그럼 1750페이지 됩니다. 여러분, 1750페이지 되는 이 전체 성경을 한마디로 한다면 무슨 말이 되겠습니까? 똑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에 대한 것이지요. 그 칼 바르트에게 누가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2차 대전 때에 그 히틀러의 독재에 대해서 히틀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무슨 말을 하고 싶습니까? 그러니까 이 칼 바르트 그분이 말씀하기를 히틀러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바로 그 말만 하고 싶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사랑을 우리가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하나님의 사랑, 인간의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사랑도 거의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사람의 사랑은 다르지요. 어떻게 다를까요? 마태복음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던 말을 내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네 원수를 사랑하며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런 말씀이 있죠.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 그저 이웃에 대한 사랑, 형제에 대한 사랑, 친척에 대한, 자기 가족에 대한 그런 사랑입니다. 즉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 자기 잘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설령 모른다 할지라도 최소한 자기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을 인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나를 해롭게 하는 사람은 사랑하기 힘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해롭게 하는 사람, 여러분을 억울하게 하는 사람, 여러분을 사기친 사람, 그런 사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힘든단 말씀입니다. 인간 사랑은. 인간은 적어도 아무리 뭐해도 적어도 나에게 피해를 안 준 사람, 그런 사람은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네 원수를 사랑하며 하나님은 원수까지도, 자기를 해롭게 한 자까지도, 악하게 한 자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행위와 관계없는 일방적인 사랑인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인간의 행위와 관계없는 일방적인 사랑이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비슷한 것이 바로 부모의 자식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의 행위와 관계없이 사랑합니다. 정말 자식이 아무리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를 죽이려고 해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다윗 보십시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다윗이 자기의 부하들이 나갈 때 요압에게 뭐라고 합니까? 압살롬을 선대하라고 합니다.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그렇게 압살롬에게 쫓겨 피난까지 가면서도 그 전쟁에 나가는 부하들을 향해서 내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그게 부모의 사랑인 거예요. 나중에 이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잖아요. 그때 이 다윗이 얼마나 슬퍼합니까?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바로 그게 부모의 사랑인 것이고, 그 사랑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좀 비슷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인간의 사랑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 가운데서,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한다고 생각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별로 사랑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행위를 보는 거예요. 내 행위를 보는 겁니다. 나같이 이렇게 못된 행위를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사랑할까? 자기의 못된 행위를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공격을 해오고 그래도 끝까지 자식을 사랑하는 그 부모의 마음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어떤 악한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쉽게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의 생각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기를 그냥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고 미워하는 사람은 미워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내가 잘하면 하나님 나 많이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좀 거역하고 뭐 하면은 하나님 나 사랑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그 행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우리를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구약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닫지 못하니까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아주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가 그 당시에 아주 음란한 여자 고멜과 결혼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고멜이 결혼을 해서 아기를 셋이나 낳는데도 나중에 세 자식을 낳고도 다른 남자를 사랑해서 가출하는 거예요. 가출해 그 남자한테 가고 창녀처럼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호세아에게 그 아내를 데려오라는 거예요. 값을 주고 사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호세아 한번 찾아보십시다. 호세아 3장 1절 한번 찾아보십시오. 호세아 3장 1절 성경 호세아 3장 1절 한번 찾아보십시다. 1260, 1259페이지, 60페이지. 예. 1259페이지 한번 다 찾아보십시오. 1259페이지. 호세아 3장 1절, 3장 1절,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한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잖아요. 우상숭배. 그게 제1계명 아닙니까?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극히 싫어하십니다. 그런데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 그들을 사랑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길지라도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1계명을 어길지라도 사랑한다, 그 말 아니에요? 우리 생각할 적에는 하나님은 우상 숭배자들을 다 진멸하실 것 같은데 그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다른 신을 섬길지라도 내가 사랑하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숭배해도 사랑한다면은 다른 죄를 지을 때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죄는 다 더 쉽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십계명에 나오는 사랑, 살인, 간음, 도적질 다 어긴다 할지라도 사랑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누군가가 야, 그러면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뭐 우리 마음대로 지어도 상관없겠네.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깨달았다면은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죠. 아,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시니까 우리 뭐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상 숭배자를 막 징계하시잖아요. 응? 근데 그 징계하는 것 자체가 사랑인 겁니다. 사랑. 그렇잖아요. 사랑하지 않으면 징계할 필요가 없죠. 자식이 범죄했을 적에 부모가 매를 때리는 것은 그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때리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죄를 지었을 적에는 뭐 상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매를 때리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은 유기자인 거예요. 유기자. 하나님 제쳐놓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나 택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범할 적에 하나님은 때려서라도 그 사람을 돌이키게 하는 것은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이 호세아 선지자의 고멜과의 사랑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신 하나님이에요. 무엇을 해도 사랑하신 하나님. 바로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이 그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이 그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아, 내가 핍박자고 포행자고 훼방자였는데, 내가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인 사람이었는데까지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걸 깨닫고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랑에 포로가 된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사도 바울의 그 깨달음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요, 우리가 용서받은 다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이 우리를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서 뭘 알 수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사랑했다는 말은 우리의 행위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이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혼동하는 것이, 아, 우리의 행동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한다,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과 당시의 독생자 예수와 사이에서 하나를 버려야 할 적에요, 아들을 버렸다는 얘기예요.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너무나 이 말씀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사실상 별로 놀라지 않지만은 한번 처음 이 사실을 깨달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과 우리 죄인된 인간 둘 중에 하나를 버리고 하나를 살리려고 할 적에 어떻게 이 아들을 버리고 죄인을 살렸을까? 도무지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그걸 깨닫는 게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이 무조건적인 사랑, 이 엄청난 사랑을 깨닫게 되면은 우리의 삶은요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 사랑했구나. 그렇다면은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치 않느냐, 이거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어디 나옵니까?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이죠. 한번 찾아보십시다. 요한일서, 같이 요한일서 3장 16절 한번 보십시다. 요한일서 3장 16절은 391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391페이지. 다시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렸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렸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사랑을 깨닫고 말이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사랑을 깨달은 그런 사람은 형제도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죄인은 미워하지만은 죄인은 사랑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죄는 미워하고 죄인을 사랑할까? 그것을 잘 혼동하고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열심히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시지만은요, 죄인은 사랑하세요. 부모가 만약에 자식이 죄를 범하게 됐으면은 부모는 그 자식이 범한 죄는 미워하지만은요, 자식은 절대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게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 1994년에 미국 밀워키에서 아주 그 당시에 미국을 떠들썩하게 한 사건이 생겼습니다. 제프리 다머라고 하는 그 당시에 34세 된 이 남자가 체포당했는데요. 이 제프리 다머가 사람을 살인 몇 명을 했는가 하면 17명을 죽였습니다. 17명. 17명, 그것도 청소년만 죽여가지고 그냥 죽이고 만 것이 아니에요. 다 죽여서 시체를 토막내가지고 자기 냉장고 안에 넣어놓고 다 인육을 먹었잖아요. 아, 정말 끔찍한 사건.
정말 근데 보니까 이 성장할 때, 태어날 때부터 얘가 참 불행해요. 그 어머니는 그렇게 임신했는데도 그냥 이 약물 중독, 약을 갖다 하루에 몇 알씩 먹고 그냥 뭐 하여튼 그 약물 중독으로 태어났고 성장하면서도 뭐 사랑 못 받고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하여튼 간에 이렇게 17명을 죽여서 재판받았잖아요. 재판 받았는데 아무튼 975년인가 받았습니다. 무기징역을 15번 곱해가지고 975년 받았는데 그때에 이 제프리가 재판장에서 마지막 증언할 때 그럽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제는 다 끝났습니다. 이 재판은 제가 무죄로 풀려나기 위한 그런 재판이 아니고 저는 그걸 바라지도 않았고 저는 죽음을 더 원했습니다. 그러면서 쭉 하는데 그때는 이미 벌써 좀 많이 이제 하나님 믿을 때예요. 재판 과정에서. 그러면서 나는 내가 행한 죄가 그렇게 악한 것인 줄 생각도 못했습니다. 나는 사람을 증오하지 않습니다. 증오 때문에 죽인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아주 심한 병에 들었든지 아니면 사악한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 쭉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무슨 말을 하냐면요. 이제 내가 더 이상 사람을 죽이지 못하게 된 것 감사하고, 그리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분의 은혜로 내가 용서받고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갖고 이 제프리가 감옥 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모범수로 생활을 했어요. 모범수로. 완전히 정말 예수 믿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동료 죄수들에 의해서 아주 아주 흉악범하고 하나 정신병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요. 감옥 안에서. 그 사건을 놓고 볼 적에 여러분, 야, 그렇게 흉악한 놈, 그런 놈도 구원받으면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17번이나 죽인 그런 살인마가 어떻게 천당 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17명을 죽인 그런 살인범이기 때문에 천당 못 간다면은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에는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을 담당했던 그 목사의 말에 의하면, 진술에 의하면은 이 제프리는 정말 그 후에 정말 회개하고 그리고 착실한 그런 신자였다. 그렇게 증언했습니다. 그 자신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우리는 여기에서 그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무한한 것인가, 하나님의 용서가 얼마나 무한한 것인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죠. 그러나 그러한 살인범이라 할지라도 그가 정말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사도 바울처럼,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죄를 졌습니다. 그 사람도 그랬습니다. 내가 하나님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죄를 졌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그런다면은 그 사람도 구원받아야 되는 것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사람 생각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유명한 고재봉도 마찬가지잖아요. 고재봉도 그렇게 무참하게 도쿄 사람을 죽였지만은 그런 감옥에서 뭐 수백 명 오히려 전도하고 그리고 구원의 확신 갖고 죽지 않았습니까? 예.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인간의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에 그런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야, 저런 사람을 구원받으면 안 돼, 그렇게 말한다면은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 자신들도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우리들 자신들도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 창기라든지 세리, 죄인들이 예수님에게 가까이 나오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 바리새인들은 가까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리나 죄인들, 오히려 이런 사람들은 정말 예수님의 눈빛에서 한없는 용서와 사랑을 발견한 사람들인 거예요. 마치 정말 예수님의 그런 눈에 용서, 환영이라고 하는 말이 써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들은 예수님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가까이 온 사람 누구든지 다 받아들였잖아요. 그게 우리 주님의 그 사랑에 무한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예수님에게 가까이 왔던 그러한 세리들, 죄인들, 창기들이 가까이 올 적에 교회는 어떻게 하는가? 그들을 자꾸 거부하게 되고 꺼리게 되고 멀리하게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 어떤 살인범이 출소하고 나와가지고 여기 앉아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할까요? 왠지 꺼릴 거예요. 아, 저 사람 살인자고 저 사람 뭐 15년 복역한 사람인데, 그런 마음 가지고서 왠지 그 사람과 가까이 하기 싫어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들 자신들도 그 사람과 똑같은 죄인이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깨달은 사람이라면은 그런 사람에 대해서 그런 거부감 갖거나 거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겸손하는 것입니다. 겸손. 오늘 여기 보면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교만하지 않는다. 근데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바리새인들은 구제 하나 하려고 해도, 기도 하나 하려고 해도, 금식하려고 해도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려고 하잖아요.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예. 어떤 사람들은 남한테 선물을 주고도 자랑하지 않습니까? 선물. 예. 여기 미국에서 우리 필라델피아 지역에서 한 몇 년 전에 흑인 목사님들을 모시고 한국에 나가지 않습니까? 거기 나갔어요. 그런데 이 한국에 있는 어떤 장로님이 이제 특별하게 이분들을 대접한다고 그 당시 63빌딩에 가서 식당에 가서 이 랍스터를 대접했습니다. 그 당시 한 7, 8년 전인가니까 지금도 한국은 랍스터가 굉장히 비싸답니다.
그런데 아마 지금 여기 돈으로 지금 돈으로 아마 10만 원 넘었을 것 같아요. 1인분이 10만 원 넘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음식을 다 먹은 다음에 어느 분이요 그랬다는 거예요. 미국 사람, 그 미국 목사님들한테, 여러분 오늘 저녁 먹은 이 랍스터가, 이 식사가 얼마짜리인지 아십니까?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목사님 한 분이요, 미국 분이 이러라는 거예요. 손님에게 대접하고 그 음식이 얼마나 비싼가 묻는 것이 예의입니까? 여러분 진짜 그게 예의예요? 손님을 대접해 놓고서 우리가 이렇게 비싼 음식 대접했다 이 자랑하는 것이 이게 예의냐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그 질문한 사람이요, 얼굴이 빨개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손님을 아무리 비싼 거 대접했다 할지라도 정말 기쁘게 대접하고 말해야지, 우리가 이렇게 비싼 음식 대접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예의가 아니죠. 자랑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행은 끝까지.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오른손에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어느 경우에 이렇게 사회에 무슨 뭐 이렇게 좋은 일하는 사람 보면은 끝까지 자기 이름 안 밝히잖아요. 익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정말로 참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예. 사랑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다. 또 여기 교만하지 않고 라고 했습니다. 교만하지 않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참 멀리 그렇게 된 것은 그들은 자랑, 교만, 기도를 하면서도 말이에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나는 참 불의하지 않습니다. 나는 간음도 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 세례 받지 않은 거 감사합니다 하면서 나는 뭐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이게 자기의 의를 드러낸 것이거든요. 자기의 의. 그런데 자기의 의를 드러내지만은 이 바리새인은 자기의 의를 드러내면서 아마 하나님도 내 의를 인정하실 것이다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나와 같은 시각으로 내 의를 바라봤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바리새인이 생각한 것 같이 그렇게 바리새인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은 자기가 굉장한 줄 알았지만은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의를 인정치 않았잖아요. 이 바리새인이 무시하는 그 세리는 오히려 의롭게 보시고 이 바리새인의 의는 하나님이 인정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교만한 자를 멀리 나와 있습니까? 멀리하죠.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범하기 쉬운 죄가 뭔가 하면은요, 바로 이렇게 자신의 잣대와 하나님의 잣대를 동일시하는 죄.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은 하나님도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하는 그런 잣대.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는 시각과 사람이 보는 시각은 다르잖아요. 자기를 자랑하자, 자기를 드러낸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비판하는 거, 이게 무서운 죄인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나쁘게 보면은 하나님도 나쁘게 볼 것이다. 그렇게 판단하는 것 자체가 죄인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아, 저 사람 신앙이 별거 아니다. 저 사람 저렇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 사랑받을까? 여러분, 이건 무서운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거, 이거 비판하지 말라잖아요. 예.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거, 이건 무서운 죄인 거예요. 그건 자기의 잣대로다가 그 사람을 평가하면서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겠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나쁘게 생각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나보다 더 옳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무서운 일입니까? 교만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왜? 교만의 뿌리가 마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 그러니까 이 우상숭배 마찬가지로요. 이게 하나님 무시하는 죄거든요. 이 자랑, 교만 이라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인간이 이 바벨탑 쌓은 게 뭐예요? 바벨탑은 그게 교만의 탑이거든요. 교만의 탑. 그냥 교만의 탑을 쌓아가니까 결국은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다 흩어지잖아요. 교만하게 되면 흩어지는 것이고요. 겸손하게 되면은 같이 뭉치는 거야. 가정에 불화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것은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사랑이 식어지면 서로가 다 교만하게 되고요. 자랑하게 되고 자기 내세우게 되고, 그러니까 가정이 깨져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 풍성한 가정은 그 반대인 것입니다. 같이 하나로 뭉치는 것이죠. 예, 교만은 상대를 갖다가 이렇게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그런 상처를 주는 그런 죄를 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이 사랑을 배워야죠. 겸손을 배워야죠. 예수님에게서 우리 그러니까 정말 우리 신앙의 목표는요, 정말 예수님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겸손, 온유, 사랑, 용서, 그걸 닮아가는 것이죠. 사랑은 교만하지 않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겸손하다. 그 프랑스의 소르본 그 대학에서 그 라비스 박사가 50주년 교직 50주년 그 축하 행사를 하는데, 그 이 라비스 박사가요 딱 단상에 서가지고 이제 답사하려고 보니까 저쪽 뒤쪽에 그 당시에 대통령 그 로앙게리 대통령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 로앙게리 대통령도 소르본 대학 나왔거든요. 이 그 다비스 박사의 제자였습니다. 다비스 박사가 이렇게 답사하려고 보니까 대통령이 앉아 있으니까 얼마나 황송해요. 제자라지만. 그러니까 로앙가리 대통령 이 앞에 나와서 올라오시라고. 그러니까 그 대통령이요 그러는 거예요. 박사님, 저는 이 시간 대통령으로 온 것이 아니라 제자 한 사람으로서 스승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스승님을 말씀드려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앙거리 이 다비스 박사가 그랬습니다. 저렇게 겸손한 대통령을 모신 우리 프랑스에는 축복이 있다. 축복입니다. 그렇죠. 세상적으로 볼 때 대통령이 더 권위 있기 때문에 좀 더 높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저 스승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그런 겸손함이 있는 대통령이 있는 나라 축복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축복한다고 했어요. 교만하게 되면 몰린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겸손하다. 우리 진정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